안녕하세요. 돈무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은 경기도 평택시 포승읍 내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토지에 대한 설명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녹색 점선으로 표시한 곳이 해당 토지입니다. 해당 토지는 내기 섹사길 농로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총 면적은 2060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1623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 그리고 지목은 답입니다. 그리고 현재 자동차클러스터 관련 시공으로 인해 개발행위 허가 제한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시가는 제곱미터당 84,900원, 평당은 28만원입니다. 그리고 좌측 100m 거리에 바로 포승산단 순환로 왕복 4차선 도로가 인접해 있습니다. 이곳은 석재 관련 공장인데 여기도 개발행위 허가 제한구역으로 자동차클러스터 사업 진행 예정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5km에 자동차로 4분 거리에 서평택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우측 농로 내기 싹싹길을 쭉 따라가면 왕복 4차선 소동대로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고속도로는 서평택 IC와 연결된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그럼 실제보다 낮은 높이에서 더욱 근접해서 토지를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해당 토지 개발 현황입니다. 현재 평택시 포승읍에는 자동차 클러스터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추진 계획 및 실적을 보시는 것처럼 민간 사업자 공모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클러스터 관련 대상 지역으로 포승읍 내기리, 도곡리, 희곡리 이런 지역에 개발 행위 허가 제한 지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역 도면 고시도를 보시면 자동차 클러스터 대상 지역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평택시에서 발간한 민간 사업자 공모 지침서를 보면 다음과 같이 자동차 클러스터 사업 전반에 대해서 상세한 설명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해당 사업구역 최대 규모 지정안입니다. 해당 토지 지역은 이쯤 되는데 업무 주거 시설에 해당되겠네요. 다음은 사업구역 적정 규모 지정안입니다. 해당 토지 지역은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현재 주변 시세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국토부 실거래 사이트를 오픈PI로 이용해서 해당 지역의 실거래가를 Power BI로 보시겠습니다. 평택시 현재 제곱미터 면적당 평균 매매가는 한 65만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2021년 11월까지 거래 건수는 약 한 12,000건 정도 됩니다. 여기 행정지도에서 색깔이 짙을수록 평균 매매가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표로 봤을 때 2021년에는 평택시 중앙동이 거래 면적이 1제곱미터로 면적당 가격으로는 최고가로 매매되었습니다. 그럼 해당 토지 포승읍 내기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지목 답과 농림지역을 선택하니 올해는 4건이 거래되었네요. 면적당 가격도 7월 달에 약 한 11만원에서 11월 달에는 16만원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바로 옆 도곡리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도곡리하고 같이 보더라도 이렇게 현재 상승 추세는 맞습니다. 그럼 내기리 지역에 올해 판매된 토지의 위치와 공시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1004건 중 개발행위 제한 구역 내 토지 3건과 비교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구역이 자동차 클러스터 예정지역으로 현재 개발행위 제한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도에 표시된 4개 중에 3개가 올해 매매된 토지 지역입니다. 각각의 평당으로 환산한 매매 가격은 53만원, 46만원, 30만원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도로 인접이 전혀 안 된 맹지입니다. 그래서 공시가격도 제곱미터당 76,000원에서 78,000원대입니다. 반면에 이번에 해당 토지는 농로에 바로 인접해 있고 산업도로하고도 100m 거리에 있어서 공시가격은 제곱미터당 85,000원대입니다. 공시가격이 올해 매매된 토지들과 평당 23,000원에서 33,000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토지 매도인께서 현재 여기 해당 토지 매매 가격을 평당 70만원으로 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 총 매매가는 4억 3,610만원입니다. 해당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상세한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부부동산 TV였습니다.